반갑습니다. 백선으로 패를 만드는 겁니다. 현재 후수한 집밖에 없죠. 여기에서 수단을 강구해야 됩니다. 붙이는 것은 젖혀서 단수를 쳐도 백이 잡혔죠. 정답은 이쪽을 치중하는 건데요. 있는 것은 넘어서 찌를 수가 없죠. 이어도 맞게 되면 흑은 지켜야죠. 이때 집을 내면 백이 살았죠. 차단하는 것도 이쪽을 젖히는 수가 있죠. 이으면 단수를 쳐서 패가 되죠. 이쪽을 젖혀도 단수를 치면 패가 됩니다. 반갑습니다. 기본 사활인데요. 흑선으로 사는 겁니다. 정답은 끼우는 수밖에 없죠. 막을 때 이때가 중요한데요. 있는 것은 백도 이어서 아무 수단이 없죠. 하지만 이쪽을 먹여치는 수가 있는데요. 따는 것은 환격이죠. 이 한 점을 따더라도 단수를 치면 이을 수가 없죠. 이어도 석점을 따서 두 집이 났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문제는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문제입니다. 흑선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이 백을 잡기 위해서는 일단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때 백이 여기를 먹여쳤을 때 흑이 이걸 따는 것은 백이 이어서요. 이 두 점을 잡더라도 단수를 치게 되면 여기를 잇지 못하죠. 이 두 점을 따야 되는데 그때 백이 석점을 따면 따더라도 막아서 이 백이 삽니다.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했죠. 백이 먹여쳤을 때 여기를 따는 게 아니고요. 이쪽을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백은 이걸 딸 수밖에 없는데 그때 이쪽을 먹여치게 되면 따더라도 다시 먹여쳐서 백이 한 집밖에 없죠. 이 백이 다 잡혔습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으로 백 넉 점을 잡는 겁니다. 들어가는 것은 빈삼각을 해서 백이 살죠. 하지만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입니다. 이쪽을 찍게 되면 여기 단수는 환격이죠. 여기를 단수 쳐도 있게 되면 따도 단수를 쳐서 촉촉입니다. 여기도 끊게 되면 따도 단수를 쳐서 촉촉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흑선입니다.
단축것은 따서 끊어도 비쌌죠. 먼저 끊는 것도 단수를 치면 나가도 이어서 여긴 잡혔지만 이 백이 살았죠. 정답은 치중한 건데요. 다른 것은 끊어서 찔러도 환격이죠. 먼저 찔러도 단수를 치면 따도 축축입니다. 반갑습니다. 흑선백사입니다. 나가는 것은 젖혀서 끊더라도 치받게 되면 나갈 수가 없죠. 따도 막아서 백이 삽니다. 정답은 치받는 건데요. 막는 것은 끊어서 자충이죠. 따도 잡아서 백이 잡혔죠. 있더라도 나가게 되면 젖힐 수가 없죠. 끊어서 한 집밖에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흑선백사입니다. 찝는 것은 이으면 그만이죠. 누는 것도 단수를 치면 백이 살았죠. 정답은 치받는 건데요. 있는 것은 흑도 이어서 단수를 칠 수가 없죠. 따도 메워서 오공도 합니다. 백도 잡아야 되는데요. 이때 끊게 되면 따도 다시 먹여쳐서 바람개비 모양이죠. 여기 따면 빵이고요. 여기 따도 빵입니다.